이번 시간에는 전기기술자가 현장 실무 업무에 많이 접하게 되는 역율 개선용 콘덴서 용량 산출 방법에 대한 정보를 도식을 중심으로 배달하겠습니다. 처음 전기통을 방문하신 분께서는 구독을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댓글은 더 많은 정보를 지속적으로 만들어 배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역율 보상용 또는 개선용 콘덴서 용량 산출에 앞서 개요 및 기준편을 먼저 열람하시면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역율 보상용 또는 개선용 콘덴서 용량 산출 방법은 개략 세 가지 방법으로 진행할 수 있으며 이번 페이지에서는 계산식에 의한 용량 산출 방법을 도식으로 표현합니다. 우측 사진은 적산 전력계에서 역률을 확인하는 방법으로 참고하시고 좌측 역율 개선 공식으로 산출 예시를 해보겠습니다. 산출 예시와 같이 설비의 부하 전력, 현재 역률, 목표 역률, 기존 콘덴서 용량 등 역율 개선용 콘덴서 용량 산출에 필요한 기본 정보를 준비하며 특히 주의할 점은 부하 전력이 반드시 유효 전력으로 계산해야 합니다. 예시와 같이 목표 역률 구십육 퍼센트에 필요한 콘덴서 용량은 오백십 케이브이에이로 산출되었으며 기존 콘덴서 용량 육십 케이브이에이에 추가하여 산출된 용량의 콘덴서 오백십 케이브이에이를 설치합니다. 현장 설치 위치에 장소가 협소하거나 이격거리를 확보할 수 없는 경우는 기존 콘덴서를 철거하고 합산된 용량 오백칠십 케이브이에이 용량의 콘덴서를 설치하시면 됩니다. 계산식에 의한 역율 보상용 콘덴서 용량 산출에 이어 이번에는 두 번째 방법으로 도표에 의한 콘덴서 용량 산출을 해보겠습니다. 도표에서 가로는 목표 역률에 해당하고 세로는 현재 역률에 해당합니다. 세로 열에서 현재 역률은 칠십팔 퍼센트, 가로 열에서 목표 역률은 구십육 퍼센트, 마주치는 꼭지점 수치가 오십일 퍼센트이므로 유효 전력을 곱하면 역율 보상용 콘덴서 용량은 오백십 케이브이에이가 됩니다. 앞 페이지에서 계산식에 의한 콘덴서 용량과 일치합니다. 아울러 피상 전력으로 표시된 경우는 반드시 유효 전력으로 환산하여 계산식에 대입하시고 기존 콘덴서 용량과 합산한 용량의 콘덴서를 설치하거나 기존 콘덴서에 산출한 용량을 추가하여 설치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부하 설비를 증설하거나 신설하는 경우 부하 설비에 해당하는 역율 보상용 콘덴서 용량 산출 기본 단위 환산표를 참조하거나 계산식으로 부하 설비 정격에 맞는 콘덴서 용량을 산출하여 전동기 제어반 또는 분전반에 설치합니다. 예시와 같이 산출식 계산으로 콘덴서 용량을 산출한 예시이며 환산표를 참조하여 산출한 콘덴서 용량 예시입니다. 역율 보상용 콘덴서 설치 구분은 대략 세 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최초 설치 시 특고압 수전반 내부의 변압기 용량을 기준하여 기본적인 콘덴서 용량이 설치되어 인수하므로 시설 용량만 파악합니다. 두 번째로 사용 중에 역률이 구십 퍼센트 기준 이하로 낮아지는 경우와 역률을 보다 높은 수준으로 개선하고자 할 때는 목표 역률에 맞는 콘덴서 용량을 추가하여 설치하거나 통합하여 하나의 콘덴서를 기존 설치 장소에 설치하시면 됩니다. 필요에 따라 전동기 등 동력 설비를 증설하거나 추가 설치하는 경우는 동력 제어반 또는 분전반 공간에 증설 또는 추가되는 부하 용량에 맞도록 계산하여 설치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콘덴서는 정전 효과가 발생하므로 열 발산, 절연거리, 지락 방전 위험을 대비할 수 있도록 콘덴서 상호간 및 설비 간 이격거리를 우측 도표를 참조하여 충분한 이격거리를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일상이 되시길 바랍니다. 전기통은 생활에 필요한 전기 지식과 전기 기술자 현장 실무 업무에 필요한 전기 관련 실무 정보를 지속적으로 발굴하여 배달토록 하겠습니다.